안녕하세요. 음, 아니,
상 너무 높은 거야, 이거?
뜨거워. 부드러워. 탱글탱글 탱글. 와, 탱글탱글 탱글. 야, 찍고 있는데. 음,
어디서 잡는데?
산 거 아니야.
그,
잡아온 거. 내가 잡은 게 아니고, 통장에.
어디서? 어?
통장에 잡아왔대.
통장이?
응, 내가 계속 먹방하면서 그런 거랑 좋거든. 그 타조 다리랑 좋거든.
야, 통장이 동네 돌아다녀야지 문어 잡으러 다니나.
응? 통장에 쉬는 시간이라서 갔다 왔대, 어제. 맛있다.
썰어야지.
썰었다. 그냥 먹어요, 찍어서. 와, 쌈기도 잘 삶았다.
어?
내 쌈기도 잘 삶았어. 와,
어디서 잡았다는데?
내가 그런 거 왜 물어? 바다에서 잡았게. 나 그런 거 좋아.
나는 낚시로 잡았단 말이야. 뭐,
낚시로. 국물이 좋지? 맛있지? 무슨 소리? 청소는. 깜짝. 그냥 그 국물인데 좋지? 많이 먹어. 한 서른 마리 잡았?
어?
한 서른 마리 잡았?
많이 잡았네?
응. 그리고 우리한테 달라.
아니, 30마리 가서 잡으면 많이 잡은 건데.
응. 응. 오늘도 더 가고 싶었는데 태풍 올라온 데서 못 갔대. <laughs> 먹물 봐라. 아.
어.
<laughs> 저쪽 집에 청소.
응?
뭔가
저쪽 집에 청소한다고. 아씨.
청소를 요양하지 않아.
물티슈 있어. 응, 그래. 웅덩. 와, 이 먹물 좋다는데 못 먹어요.
어?
내장인데 니 먹으라.
아, 됐다, 안 먹어. 무는 내장 누가 먹노? 무는 내장 안 먹는?
짠. 먹물. 아, 좋다. 와, 쪽파 좋지? 이거 먹어봐라.
뭐?
갓.
아, 이게 가시다.
쌉쌀한 건지 매콤한 건지 너무 맛있어.
아니, 꼬들빼기가 좋다더라, 꼬들빼기.
꺼졌어.
어?
몰라.
꼬들빼기가 좋대.
완전 먹물이 무슨 칠한 것 같아. 맛있어. 맛있어.
<clears throat> 성일이 온단 말 안 하고.
아, 그래? 약이 없어. 약을 호주머니에 두 개 찾았다.
여기 없나?
없어.
그.
병원에.
아니, 그쪽 가서 내가 좀 받으라 했는데.
어디?
병원에 갔어.
그쪽에 병원에 다시 다 검사해야 되는데.
응?
다시 다 검사해야 되는데.
아, 간단하게 하면 안 되나?
안 돼. 약이 간단하게. 대충 주나? 약을? <laughs> 약을 대충 줘? 하나 큰 거 먹어.
먹고 있다, 이거.
응, 못 잘라. 어, 하나 더 줘.
응?
<laughs>
너도 먹었다, 이거. 다 갖다
저거 하나.
너도 먹었다.
아니, 저거 하나 더 줘. 우와, 먹물이 무섭네, 이거.
응.
완전히 막 퍼지네. 이거 좋다던데. 아우, 죽인다. 진짜 부드러워. 맛있어.
아, 고추도 맵네.
맵지? 없어, 다. 다 죽었어. 말라. 응? 문어 여기다 싸 먹으면 맛있어.
됐다, 됐다. 오늘 그것도 먹지.
환절기 모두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 파랑.